베풀장자를 보시면 왼쪽은 활궁자고 오른쪽은 길장자죠. 우리가 길장자에는 어른이란 뜻도 있고요. 자라다 이런 뜻도 있고 우두머리란 뜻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활궁자는 활시위를 당길 때 우리가 팔을 벌리듯이 사람들에게 베풀 때 어른의 마음으로 어른의 마음으로 마음을 넓게 열고 베풀어라 이런 뜻이 있고요. 이 오얏이자는 나무목과 아들자의 조합이죠. 그래서 이 아들 자자는 열매란 뜻도 있으면서 번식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오얏나무는 우리가 흔히 먹는 자두를 뜻하는데 자두나무의 열매가 주렁주렁 달리기를 기원한다 이런 뜻도 있고 어, 또 이 아들 자자에는 자식이란 뜻도 있죠. 자식이 자두나무에 자두가, 자두가 주렁주렁 열리듯이 자식이 번식했으면 하는 이런 뜻도 이 오얏이자에 있습니다. 그래서 장삼이사란 이 사자성어의 뜻은 조금 이따가 제가 어, 알려드릴 거고요. 이 책을 제가 출간한 지가 이제 약 한 달 됐습니다. 그래서 특별 이벤트로 여러분들의 사주 상담을 제가 삼만 원을 해드리면서 이 책 한 권을 무료로 배송을 해드릴까 합니다. 그래서 관심 있으시면 이 아래 전화번호로 문자로 주시면 되고요. 장삼이사의 그 뜻은 장씨의 셋째 아들 그리고 이씨의 넷째 아들이란 뜻으로 신분이 특별하지 않은 보통 사람을 지칭할 때 장삼이사라는 사자성어를 씁니다.